안녕하세요. 재밌는 윤쌤의 윤채원입니다. 마법사 카드에 대해서 여러분과 공부를 한번 해볼게요. 마법사의 가장 큰 의미는 무엇이든지 알고 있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굉장히 능력이 많은 사람인데요. 일단 어떠한 정보를 알고 있으면 경쟁에서 큰 힘이 되는 게 사실이죠. 어떠한 사건을 자신의 마음대로 좌지우지할 수 있고요. 이 카드에서는 아주 영광스럽고 고귀한 마법사지만 누구에게나 쉽게 다가갈 수 있는 만인을 위한 사람입니다. 이 꽃이 보이죠? 여기는 윗사람이고요. 아래의 꽃은 아랫사람을 뜻하는데요. 윗사람, 아랫사람이 다 좋아하는 만인을 위한 사람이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1번 마법사 카드의 주인공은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신동엽이 1번 마법사 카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마법사는 약간 사기꾼의 의미도 가지고 있는데요. 대부분 초능력자이기 때문에 사기꾼이라는 그런 의미가 담겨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본인의 카드 번호가 몇 번인지 구하는 방법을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자, 우리는 1번부터 9번까지 여러분의 번호를 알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1994년 5월 4일생인 양력으로 하셔야 됩니다. 타로는 양력입니다. 다 더하면 1 더하기 9 더하기 9 더하기 4 더하기 5 더하기 4를 하면 32가 됩니다. 이 32를 또 3 더하기 2를 하면 5번이 되죠. 이 사람은 5번입니다. 타로 번호 교환카드라고 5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예를 들어서 1994년 5월 4일 양력이신 분은 본인의 타로 카드 번호는 5번입니다. 여자든 남자든 아주 젊은 교황이죠. 자, 그러면 마법사는요, 이제 여러분들이 생년월일을 더해서 1이 나오면, 마법사 카드는요, 여러분들이 아주 사전적인 의미로는 마술사죠. 아주 기본적인 마술사. 그 다음에 요술쟁이에요. 기량이 있는 사람을 마법사라고 하는데요. 아주 만능 엔터테인먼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러 가지를 많이 잘하는 사람을 마법사라고 하는데요. 마법사는 알면서도 속아주는 그런 재주가 있고요. 그리고 아주 쇼맨십, 연예인 기질이 다분한 사람을 우리가 마법사라고 하는데요. 이쁜 사람, 잘생긴 사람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윗사람, 아랫사람이 다 좋아하다 보니까 끌어당기는 힘이 굉장히 강하죠. 그래서 주변에 이성이 많이 있어요. 이성이 많이 있다 보니까 이혼하고 재혼할 수도 있고, 끌어당기는 힘이라든지 밝기 때문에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하나씩 설명을 한번 해볼게요. 자, 머리에 있는 이 메비우스 띠는요, 이게 메비우스 띠인데요. 이 메비우스라고 합니다. 이 메비우스 띠는 팔을 눕혀놓은 느낌이죠. 메비우스는 신비로움을 상징합니다.
팔 모양은 그리스도를 상징하기도 하고요. 하지만 이 메비우스의 띠는 어떠한 일을 매듭이 풀리지 않기 때문에 반복 아니면 계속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꾸준하게 일을 하시는 분이 마법사 카드인데요. 머리도 굉장히 좋고 기억력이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 마법사 카드는 어떤 한 가지 일을 10년 동안 꾸준히 하셔야지만이 좋은 삶을 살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쉽게 얘기하면 머리 부분의 붕대는 고집이 셉니다. 이분이 고집이 세고 투쟁을 할 때 우리가 뭐 단식 투쟁이라든지 어떠한 뭐 투쟁을 할 때 보면 머리에 붕대를 하죠. 이 붕대는 투쟁이라든지 고집을 의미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우로보로스 신이라고 허리띠에 보면 뱀벨트가 있습니다. 그죠? 이 뱀벨트는 아주 현명하고 불별의 법칙을 얘기를 하는데요. 신 우로보로스 신 이 벨트, 뱀벨트는요, 현명하고 지혜롭고 불별을 상징을 하는데요. 허리 아래에 있기 때문에 굉장히 욕정이 강한 사람이고요. 뱀의 우리가 속성을 보면 여러분도 아실 거예요. 독이 있는 뱀이 있고 독이 없는 뱀이 있습니다. 독이 있는 뱀은 물죠. 독이 없는 뱀은 아실 겁니다. 질식을 시킵니다. 질식. 그러니까 우리가 또아리를 켠다 그러죠. 또아리를 켜서 독이 없는 뱀은 질식을 시키는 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허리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건강으로는 위가 안 좋을 수 있겠죠. 위가 안 좋으면 머리 두통이 생길 수 있습니다. 제2의 장기죠. 뱀은 질식의 또아리를 트죠. 그래서 이 부분에서 호흡기라든지 천식, 기관지가 안 좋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주 순수하다고 얘기를 하시면 되고, 붉은 장미는 위에도 있고 아래에도 있죠. 이 붉은 장미가 가리키는 것은 위에 있기 때문에 스트레스가 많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부분은 윗사람 아랫사람이 이 사람을 다 좋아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손을 볼게요. 손을 보면 하늘을 가리키는 손이 있고요. 그 다음에 땅을 가리키는 손이 있죠. 천국의 보상이라든지 천상의 에너지를 가리키는 거고요. 지상을 가리키는 이 손은, 손의 지팡이는 문서라든지 계약, 합격운이 있습니다. 합격이라 보시면 되고, 학생 같은 경우에 이 카드가 나오면 학생도 합격이 될 수 있는 카드라고 보시면 되고요. 본인의 자리가 생겨서 들어가기도 하고, 그러면 사주를 봤을 때는 관이 생긴다는 거죠. 들어가기도 하고 또 문서, 계약을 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손의 지팡이는 술, 담배를 하는 사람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위에서 아래까지 쭉 펼쳐져 있죠. 이거는 이제 우리가 이런 길에 계속 이렇게 다니다 보면은 길이 생기죠. 여기에 있는 펜타클이라든지 컵이라든지 칼이라든지 지팡이 어느 것이라도 하나를 가지고 꾸준히 10년 이상 하시면 윗사람 아랫사람이 다 이뻐하고 본인의 자리도 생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무당카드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마법사 카드인 사람들은 촉이 좋고요. 그리고 느낌이 잘 맞고 감, 꿈 이런 게 아주 뛰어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무당이신 분들이 상담을 타로를 보러 오면 이 카드가 잘 나옵니다. 어떤 직업인지라고 뽑을 때 이 마법사 카드가 잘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바탕에 보면 노란색이죠. 지식이라든지 지혜를 의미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노란색은요. 그리고 붉은색 코트. 붉은 외투의 상징성은요. 상의는 열정이라든지 정열을 나타내고요. 붉은 외투의 하의는 게으르다든지 불성실함을 얘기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현실적이고요. 어떠한 일을 잘 되게 만드는 그런 능력이 있고 창조적이고 어떠한 일을 해도 창출해내는 열정적이지만 좀 다소 충동적인 그런 부분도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일을 굉장히 능력 있게 잘 표출을 합니다. 잘 표출을 하고 아주 능수능란하게 말재주도 있고요. 설득력 있는 말재주, 뛰어난 기술이라든지 손재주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골치 아픈 문제를 잘 푼다든지 노련함이 있는 사람을 우리가 마법사 타로카드 1번이라고 합니다. 현실적입니다. 어떠한 열정적으로 결과에 몰두하는 사람이고요. 자기를 통제를 참 잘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가 이 마법사 카드의 직업으로는요. 손재주가 좋아서 기술직에 있는 사람이라 보시면 되고, 과학자라든지 뭐 협상가, 뭐 장인, 그리고 이제 컨설턴트 같은 경우도 됩니다. 영감이 빠르기 때문에 하늘과 땅을 이어주는 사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공무원이라든지 금융 쪽에 직업하고는 맞지 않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마법사 직업으로는요. 그래서 굉장히 움직이는 에너지가 강한 우리 마법사 카드는요. 두통이니까 빈혈도 있을 수 있고요. 그리고 위에 뱀벨트가 있죠. 그래서 위장, 소화력이 조금 안 좋을 수 있습니다. 하체 부분이 보이지 않습니다. 하체 부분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하체가 조금 강하지 않고 부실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또 잘 부딪힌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주변에 꽃이 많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꽃가게라든지 꽃장사를 하셔도, 그런 공공기관에 꽃을 납품하는 이런 일을 하셔도 좋습니다. 두 번째 시간으로요, 이제 타로 카드 마법사에 대해서 여러분과 공부를 해봤는데요. 마법사는 1번이죠. 1번에서 9번까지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숫자를 다 더하면 여러분의 번호가 나옵니다. 번호가 몇 번인지 보시고요. 다음에 제가 여러분의 타로 카드를 구하는 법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제가 영상을 다시 올려드릴게요. 만약에 좋은 부분은 이제 계획을 현실화시키고 능력 있고 일도 잘하고 아주 자기 통제력이 있잖아요. 그렇지만 이런 부분이 만약에 약하게 나오는 경우에는 조금 힘이 약한, 실행에 옮기지 않는, 집중력이 떨어지는, 그리고 좀 무모한, 능력이 없는, 인생에 목표가 없는 이런 반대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부분에 상징하는 부분들만 여러분들이 잘 아시면은 타로 카드는 굉장히 여러분께 속도를 내주면서 재미있게 공부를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마법사 만능 엔터테인먼트에 대해서 우리 공부를 해봤는데요. 여러분 공부하시는데 많은 도움 되시고요. 그리고 좋아요, 구독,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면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영상을 업로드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